몇이라고 썼더라고. 치웠다. 이거 틀린 거예요. 이 멍청이들이 이렇게 가르쳐서. 멍청이 누구요? 국어학자들하고 한글학자들이 이렇게 써. 몇 개야? 몇 개가 아니야? 몇 개요? 몇 개요? 개는 까야. 까야는 이치라 뜻이요, 이게. 이치. 그래서 몇 개냐 이거죠. 매 까야. 몇 개요 그러지? 몇 개냐고. 몇 개가 뭐냔 말이요. 이요. 우리말을 망쳐도 이렇게 망칠 수가 있냐고. 왜 몇 개라 그래야? 몇이 뭐야? 이게 몇이 뭐냔 말이요. 이게 몇이 뭐야? 몇이 아니요. 몇 개냐고. 몇 개가 뭐야? 몇 개냐고 그러지. 그럼 몇 개나 돼요? 그러지. 몇 개나 되냐고. 몇 개가 뭐냔 말이요. 어? 몇 개요? 무슨 홍두개요. 그래서 이런 엉터리 없는 말을 쓰지 마세요. 그냥 토속 사투리 그대로만 하면 돼요. 하나도 고칠 거 없어. 왜 밥 먹고 억지 소리를 해야? 그 다음에 거시기 말이요. 이랬잖아. 이게 무슨 말이야? 산스크리트거든. 요 거시기는 한자는 계시요. 마리어는 마르이야. 마르가 말이 없니? 말이라 뜻이야. 온. 요 헤아린다는 게. 그래서 거시는 계시. 이거 요 계시요. 계시 끼 계시 말이요. 아 지금 누구요? 아 거시기 말이요. 그 짐서방. 김서방도 아니요. 시골 가봐요. 짐서방이라고 그래. 김서방이 아니야. 짐서방 말이요. 그 저 짐서방네 저 아래 짐서방 말이요. 그래. 그 말이 하나도 틀림없어. 왜 짐서방이라고 줄 아세요? 어? 이게 배웠다는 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원래는 금이란 뜻이에요. 금이. 금이란 말은 산스크리트로 요, 기야. 요기야란 말이 골드요. 그래서 요긴하다 그러죠. 요긴하다는 건 금 같하다 뜻이요. 요기야, 요자나.
요거 Y자를 써야 돼요. 요기야가 요긴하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요게 금이라는 뜻이야. 골드야. 요자스라 뜻이 있어. 요, 자, 사. 요자사인가 그래요. 요것이 금이라 뜻이요. 그런데 여기다 우리가 시골에서는 아, 짐서방이요 그런다고. 짐이란 뜻은요 JIM이요. 요거는 미스터. 요거 높임말입니다. 이거 산스크리트를 변화시켜서 말하는 그거 짐서방 말이요. 그거 아주 하나 틀림없는 말이요. 아, 지그들 말이요 그러잖아. 지그들이나 짐이나 마찬가지요. 그래서 섣불리 엉터리 한글 학자들이 훈민정음을 다 망치고 토속 사투리 다 망치고 역사와 문화의 뿌리를 다 박살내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게 큰 문제입니다. 누가 이것을 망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가 따져야 할 문제예요. 잘못 가르쳐 놓으면 아이들이 장래에 나라의 혼란을 만들어낸다고. 어? 과거에 노무현 시대에 386 시대다 해가지고 예를 들어 서열을 파괴해버려. 아, 내가 예를 들어 쭉 사람들이 있는데 사연도 A, B, C. 아, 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예를 들어 검찰총장이 된다 이거요. 아, 이 사람, 이 사람을 갖다가 총장 시켜버린다고. 이 사람이 당연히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을 갖다 시킨다고. 이게 서열 파괴예요. 이것이 나라를 혼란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 그래도 상관없는 줄 알았다고. 그러니 그런 정치 해보세요. 나라가 어떻게 되느냐고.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이제 다음에 학교 교장이 될 텐데, 아, 엉뚱한 사람, 여기 뭐 A, B, C, D에, 아, 이 사람 갖다 교장을 딱 시켜버린다고, 교장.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회를 혼란하게 만들고 희망과 포부를 가지고 살던 사람이 모든 그 가치관을 그냥 박살내는 거예요. 이것 정도도 모르는 사람들이 뭔 정치를 해. 과거의 모든 대통령들이 대부분 다 이랬어. 노무현 씨만 이런 게 아니에요. 대부분 다 그렇게 했어. 소위 철학을 배웠다는 대통령은 철학을 안 배운 사람만도 못해요.
어느 정도 얘기했냐면 앞으로는 재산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고통스럽게 할 겁니다 하는 발표한 대통령도 있어요. 어떤 대통령은 세금 폭탄 던지고 나서 강남에 집 산 사람들 좋아하지 마세요, 이렇게 KBS를 통해서 말한 대통령이 있어. 이거는 도덕적으로 국민을 우롱하는 사람들이요. 이런 사람들이 한 사람이라도 나오면은 나라가 혼란해지니까 자성하길 바랍니다. 다 지난 얘기 같지만은 우리가 모든 거를, 모든 사람을 존경하고 서로가 국민들을 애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국가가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저 퇴계 선생의 심리학 철학을 보면 거경궁리라 그랬어요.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하고 궁리 진성이라 최선을 다해서 진리의 세계를 파고들어가서 궁극적인 진리가 무엇이라는 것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퇴계 선생 철학을 거경궁리 사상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스리는 사람이나 일반 백성이나 모두가 거경궁리 사상을 가지고 생활하고 하다못해 장터에서 장사하는 사람조차도 거경궁리 사상을 가지고 살면은 행복한 사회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늘 박근혜 대통령이 행복한 국민이 행복하게 사는 세상 만들고 싶다는 말을 여러 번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세상은 거경궁리 사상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러한 사회가 실제로 실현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